만약에 제가 이제 백내장이 와서 수술을 받는다면 꼭 이 렌즈를 하고 싶습니다. 그 퓨어씨는 존슨앤존슨에서 이제 나온 렌즈인데요. 이 존슨앤존슨은 어, 알콘과 더불어 어, 전 세계적인 이제 유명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인데, 거기서 이제 나온 렌즈가 아이핸스 렌즈도 나오고 어, 시너지 렌즈도 나옵니다. 아이핸스 렌즈와 시너지 렌즈를 저희가 많이 어, 이렇게 음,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 존슨앤존슨에서 이제 인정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우선 공급자로 이렇게 해서 우리 저희에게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어, 쓰게 됐고요. 그리고 대학과 어, 전국에 있는 안과를 통틀어서 저희 병원이 제일 많은 케이스를 또 수술하고 있습니다. 제가 백내장 수술을 갖다 한 삼십 년 했는데 이때까지 한 오만 케이스 정도 했습니다. 오만 케이스 정도면 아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흔치 않은 어떤, 어, 수술 경험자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노안 수술을 한 이만 오천 케이스에서 삼만 케이스 정도는 노안 수술을 했습니다. 아, 팬옵틱스, 알콘에서 나오는 팬옵틱스를 갖다 만 케이스 이상 한, 어, 그런 경험자입니다. 첫째는 이제 제가 외래 진료를 보면서 수술이 이제, 어, 어, 노안 수술용 교정용 렌즈라고 하는 것들은 제일 문제점 중에 하나가 야간의 불번짐이었습니다. 근데 이 렌즈는 야간의 불번짐이 없습니다. 특별히 야간 운전을 많이 하시는, 어, 그런 분들에게 이제 굉장히 그 유용한 렌즈고요. 뿐만 아니라 이 노안 렌즈는 일반적으로 멀리 잘 보이고 또 중간에 잘 보이고 또 가까운 데 잘 보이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는 잘 안 보입니다. 이 렌즈가. 그렇지만은, 어, 이 렌즈는 연속 초점 렌즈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편해하십니다. 저 원거리부터 가까운 데 사십 센티미터까지 거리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해하시고요. 어, 그리고 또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아이핸스 렌즈라고 있습니다. 아이핸스 렌즈는 그 거리가 짧습니다. 쉽게 말해서 원거리부터 해가지고 한 중간 거리 정도에서 보이고 가까운 데는 대부분 돋보기 써야 되는데요. 이 경우는 생활용 근거리는, 어, 퓨어씨 렌즈는 전혀 뭐 돋보기 쓰는 어떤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어, 특별히, 어, 정밀한 어떤 작업을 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생활용 근거리에서는 거의 안경을 벗고 사십니다. 이 퓨어씨 렌즈는 여타 다른 렌즈에 비해서 굉장히 뭐랄까 이게 관용성이 높습니다. 관용적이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 도수를 잠만 정확하게 계산해도 정말 잘하는 병원에서, 어, 정확한 도수를 뽑는 것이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차이가 벌어집니다. 아마 우리가 제로에 맞춰놔도 근시도 아니고 원시도 아니고 제로에 맞춰놔도 그 차이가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런 차이가 나더라도 이 퓨어씨 렌즈는 굉장히 관용성이 높아가지고, 어, 굉장히 좋은 시력을 갖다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른 렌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렌즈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관용성이 뛰어나다. 렌즈 자체의 어떤 구조적인 어떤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